자, 이번 문제는 45번 문제고요. 자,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수 부분은 여러분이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는데, 여러분이 헷갈리는 게 무엇이냐면 소수 부분이에요. 자, 소수 부분은 어떻게 찾을까요? 자, 공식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은 뭐에다가 무리수에서 누구를 빼면 되는 거예요? 정수 부분을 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수 부분 구하시면 소수 부분 구하는 거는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온 예제는 누구냐면 루트 5 플러스 3이에요. 그쵸? 루트 5 플러스 3 같은 경우는 루트 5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데, 루트 5라는 애는 누구보다는 크고 루트 4보다는 클 거예요. 루트 5가. 그럼 또 누구보다는 작나요? 루트 9보다는 작아요. 루트 4는 여러분 뭐죠? 2예요. 루트 9는 뭐죠? 3이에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루트 5라는 2점 몇몇몇이구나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럼 2점 몇몇몇하고 3하고 더해보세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5점 몇몇몇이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정수 부분 뭐예요? 정수 부분은 이 점 앞에 있는 요 숫자 얘기하겠죠? 그래서 정수 부분은 뭐라고 써주면 돼요? 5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할 거는 뭡니까? 소수 부분입니다. 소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 그랬냐면 무리수 루트 5 플러스 3에서 누구를 빼주라고 했죠? 여기 있는 정수 부분을 빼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빼기 5 계산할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요? 루트 5 마이너스 2가 되지 않나요? 그러면 여기서 A에 해당하는 부분은 누가 되고 5가 될 거고요. B에 해당하는 부분은 루트 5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근데 답에서 구하라는 게 누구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래요. 그러면 5라는 애를 제곱하면 25가 될 거고요. 자, 여러분 우리 이거 루트 5 마이너스 2의 제곱 계산하셔야 되는데 이거 뭐예요? 곱셈 공식이에요. 2학년 때 배웠던. 그럼 25 플러스, 자, 앞에 거 제곱하면 5, 그 다음에 가운데 값은 마이너스 4 루트 5, 그 다음 뒤에 거 제곱하면 뭐가 돼요? 4가 되겠죠. 이거 더하기입니다. 자, 여러분 계산해 주세요. 25하고 5하고 4하고 더하면 뭐가 됩니까? 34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루트 5까지 이렇게 써주시면 여러분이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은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중요하니까 꼭 이런 부분을 숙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45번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